이자율은 다 여러분들 모두 해당 사항이잖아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금리예요. 사실 우리가 그냥 좀 재밌으려고 주식 투자 얘기를 많이 하지만 항상 제 방송에서 얘기하죠. 채권과 금리, 이게 미치는 여파가 미친 듯이 크기 때문에. 자, 경제에서 글로벌 경제를 논할 때, 뭐 금융이나 이런 걸 논할 때 가장 편리하지만 의외로 되게 중요한 이분법이 있죠. 신흥국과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이 이분법입니다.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런 컨셉으로라도 크게 크게 알아두는 게 대략적인 감을 잡긴 좋아요. 왜냐? 증시가 엄청난 활황이다. 돈이 어디서 어디로 상대적으로 갈까요? 이전보다는 다르게 신흥국으로 많이 가겠죠. 활황이다. 아, 막 미쳤다 전 세계가. 자, 이 활황이 끝났다 또는 증시가 좀 위험하다 이렇게 갈 때는 어디로 갈까요? 반대로 가겠죠. 자, 항상 누가 득이죠? 선진국은 득이죠. 선진국은 떨어지진 않으니까 서로 음의 상관관계가 아니죠. 신흥국이 오른다고 선진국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선진국도 오르는데 신흥국은 더 오른다 뿐이에요. 활황일 때는. 그것도 잠깐이지만. 자, 어쨌든 뭐 그래서 계산서 잘 두드려 봐야 됩니다. 선진국이 뭐 자기들도 손해본다 그러는데 뭐 그게 우리가 알반지. 네. <laughs> 자, 여기서 참고로 방금 얘기한 데서 뉘앙스를 느끼셨겠지만 한국은 보편적으로 어느 쪽에 속하는가가 중요하겠죠. 이거는 제가 한국에 대해 판단하거나 세계적으로 한국의 정치 수준이나 이런 것을 판단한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금융 투자상으로 선진국에 대비해서 투자했을 때 안전한가 아닌가만 놓고 판단을 하는 걸로 봐야 됩니다. 그렇게 놓고 봤을 때는 한국도 신흥국 쪽으로 보편적으로 들어갑니다. 애초에 선진국 쪽으로 들어가는 국가가 한참 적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유럽 국가, 미국, 스웨덴, 일본 요 정도입니다. 몇 개 없어요. 여기는 스웨덴 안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보통 기축통화 플러스 엄청난 채권국이나 이런 곳들이 여기에 속하죠. 나머지는 다 신흥국으로 봐야죠. 금융 투자상에서의 신흥국과 이제 선진국으로 보기 때문에. 자, 근데 제가 요거의 컨셉을 간단하게 설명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요 상태, 오늘날 이 상태. 자, 좀 있으면 테이퍼링을 한다 만다를 미국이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 테이퍼링에는 뭐가 속해 있죠? 금리 인상이 속해 있죠. 이자율을 올리는 거, 미국이. 자, 근데 여기서 부연 설명, 뭐 여러분들 중에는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심플하게 얘기해서 이자율을 올린다, 한 국가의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거는 그 나라 돈의 매력이 올라간다, 떨어진다? 올라간다. 그 나라 돈으로 그 나라 예금하면 이자를 더 준다라는 뜻이니까. 쉽죠? 다르게 이해할 필요 전혀 없어요. 그 나라 돈으로 그 나라? 근데 심지어 선진국이 안전해. 안전해. 그러면 돈이 신흥국으로부터 돈이 더 빠져나가겠어요? 덜 빠져나가겠어요? 더 빠져나가겠죠. 미친 듯이 빠져나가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 금액, 위험 투자 자산에 대한 투자 금액 백날 얘기해봐야 안전 투자 자산으로 움직이는 금액은 장난 아닙니다. 한번 움직일 때. 이거 금리 인상 해가지고 금리 매력도 떨어지고 이래서 안전도 뭐 올라가는, 안전도는 높은데 금리 인상 높아지잖아요.
진짜 뭉태기로 빠져나갑니다. 뭐 물론 위험자산 또 금액은 커요. 그러니까 위험자산이 금액이 더 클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위험자산에서도 당연히 안전자산으로 가기 때문에 엄청난 금액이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아는데 신흥국이 바보예요? 아니죠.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신흥국이 무슨 정치 초보라서 신흥국이고 뭐 무조건 뭐 어디 옛날 뭐 신석기처럼 살아서 신흥국이에요? 아니잖아요. 거기도 엄연히 국가가 숱한 경험을 통해서 살고 있지만 아직 선진국보다만큼의 금융 차원이나 이런 차원의 발전을 못해서 신흥국으로 분류가 되고 있을 뿐이에요. 힘이 좀 부족하고. 그래서 그러면 신흥국도 그동안의 결론을 통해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겠어요? 선진국의 금리 인상보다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합니다. 여기서도 알 수 있죠. 우리나라가 왜 금리 인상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지. 박철우님, 미국 금리 인상하면 세계 뭉칫돈이 움직이겠네요. 덜덜. 맞아요. 진짜 그래요. 여기 딱 이 선제적 금리 인상 얘기 들은 순간부터 그거 스쳐 지나가시면 된 거예요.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지금 금리 인상 논의하고 있잖아요. 스쳐 지나가세요? 연결 딱 되세요? 거기 퍼즐 싹. 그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나마 다른 나라보다는 여러 가지 판단도 할 수 있고 위치가 있는 걸 왜 할 수 있냐? 브라질은 이미 금리 인상했어요. 코로나 퍼지고 있는데. 물론 사람이 죽는 건 당연히 엄청나게 그 나라 입장에서 중요하지만 그걸 대비를 못한 상태에서 선진국에서 뭔가 테이퍼링이나 이런 움직임을 통해서 안전도 높이는데도 금리 인상이 간다? 유럽연합이 낸 데서 금리 인상 간다? 그 나라 국가 안에서 지금 돌릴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뭉텅이로 빠져나갈지 몰라요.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는 거예요. 외화를 묶어두고 그 돈으로 뭔가 운용을 해가지고 그 국가가 지금 최대한 뭘 차라리 그 돈에서 나는 수익으로 코로나 상황에서 경제를 살릴 방안을 모색하는 게 이 돈이 빠져나가는 걸 걱정하지 않아서 금리를 그냥 낮춰놓은 상태로 사업은 잘 되겠자고 뒀다가 그 돈 빠져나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자마자부터 지금 신흥국들은 금리 인상을 한 곳도 있고 그 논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금융 차원의 신흥국들은. 요 상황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했으면 사실 어려운 거는 뭐 이미 뭐 예전에 끝났고 여러분들한테는. 자, 요 상황이 되니까 지금 투자 시장에서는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냐면 현재 이 테이퍼링 논의 구조와 금리 인상도 충분히 내년 정도에는 예상을 해야 되는 요 상황이 되니까 신흥국에 투자하는 투자 자금 자체가 이미 선진국으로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와버리는 거예요. 즉 신흥국 투자라고 말하는 투자의 어떤 패러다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패러다임 자체에 이제 위험 신호가 한번 온 거라는 거죠. 그 테이퍼링이라는 한 단어, 미국의 테이퍼링이라는 한 단어에서부터 이 글로벌 투자를 신경 썼을 때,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때 어디까지 신경 써야 되는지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결국에는 차라리 신흥국 투자는 이 달러를 사놓는 게 낫다는 거예요. 달러 사고 달러로 예금하고. 여러분들한테 그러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는 그 수익률이 말도 안 되게 적은 수익률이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러라는 건 아닌데 그 정도 자금 운용이 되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가버린다는 거죠. 박철호님 옛날에 브릭스 펀드 핫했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신흥국 투자의 적기와 적기가 아닐 때 뭐 지금 투자한다고 무조건 망합니다 이 얘기는 아니지만 적어도 어쨌든 내가 똑같은 위험도를 가지고 투자 수익률을 노릴 거면 과연 이제부터 신흥국이 매력적인가라는 그 주의 등불은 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속상한 건 뭐예요? 우리는 아직 여기 속한단 말이에요. 예전보단 당연히 높습니다. 훨씬 나아요. 다른 나라 빠져나가는 것보단 덜 할 거고 다른 나라의 위험도 얘기 나올 때보단 덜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런 상황에서는 그래도 한 번 정도씩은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미국보다 빠를 것이고 라는 게 첫 번째. 여러분들 다 이건 해당 사항이잖아요. 주식 투자 안 해도 이자율은 다 여러분들 모두 해당 사항이잖아요. 최소한. 학생이면 그래도 뭐 상식 수준에서 알아두면 더 좋고 부모님 좀 더 고생하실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변동이자 갖고 있었으면 다 고생길이니까. 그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금리예요. 사실 우리가 그냥 좀 재밌으려고 주식 투자 얘기를 많이 하지만 항상 제 방송에서 얘기하죠. 채권과 금리 이게 미치는 여파가 미친 듯이 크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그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런 맥락에서 봤었을 때 주식 투자든 뭐가 됐든 간에 이제 신흥국을 포함한 투자는 일단 주의 정도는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생각이 미치면 된다라는 거죠.